제가 의심이 돼서 물어봤는데 다른 남자랑 아르바이트 끝나고 영화 보고 헤어졌다고 그렇다고 말하더라고요. 남친 있냐고 물어봤는데 바로 있다고 했대요. 저 말이 말도 안 되는 게 뭐냐면, 그러니까 이거야. 그 여자 입장에서는 외형이 됐건 성격이 됐건 가치관이 됐건 내가 생각했을 때 괜찮아 보이는 남자가 영화 보러 가자고 하니 내가 남자친구가 있다 해서 새로운 남자를 알아갈 수 있는 그 좋은 기회, 그거를 잃고 싶지가 않았던 거지. 어찌 보면 내가 남자친구를 만나면서 감수해야 될 거, 뭐 남사친을 못 만나고 다른 남자를 못 만나고 이런 것들을 감수해야 내가 좋아하는 남자친구를 만날 수 있는 건데, 어, 남자친구도 만나고 싶고 그런 기회비용마저 잃고 싶지 않고 여러 남자를 만나보고 싶은 마인드를 가졌기 때문에 다른 남자가 그렇게 접근해오면 구태여 저 남자친구인데요? 이렇게 말 안 하겠지. 우선 놀아. 놀다가 이제 그 남자가 만약에 관계가 딥하게 들어온다. 너 솔직히 말해. 남자친구 있어? 이렇게 했을 때 자기한테 확실히 넘어올 것 같다. 그러면 이제 남자친구 없는데요? 하고 그 남자한테 환승연애 하겠지. 아니면 뭐 막상 놀아보니까 뭐 능력은 좋은데 내 남자친구보다 별로야. 그러면 이제 아, 그냥 남자친구 있다 말해야겠다. 이럴 수도 있는 거고.